엄마, 집 파는 거 어때요? 뭐? 2억이면 실버타운 입주금 충분하잖아요. 남는 돈으로 민호 등록금도 내고 내가 평생 모은 집을 팔라고? 며느리 미영이가 조심스럽게 끼어들었습니다. 어머님, 저희도 사실 부담이 좀 되거든요. 부담? 내가 언제 너희한테 손 벌렸니? 그게 아니라 병원비도 계속 나가고 민호 등록금도 밀렸고 병원비는 내 연금으로 낸다니까. 엄마, 진심으로 걱정돼서 그래요. 혼자 계시면 위험하잖아요. 위험? 창고에 넣어두고 안심하려는 거지. 저는 부산에 사는 이정희입니다. 올해 71세. 35년간 초등학교 교사로 일하다가 퇴직 후 심장에 스텐트 3개를 넣는 시술을 받았습니다. 그 후 아들은 저를 걱정했지만 며느리는 저를 짐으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실버타운 월 400만 원, 요양보호사 월 600만 원, 아들 집에서 며느리 눈치 보며 살기. 이 모든 선택지를 저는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놀라운 곳을 찾았습니다. 한 달에 400만 원이 넘는 실버타운 비용이 고작 월 20만 원으로 해결되는 곳을요. 오늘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LH 고령자복지주택에 입주한 지 벌써 8개월이 지났습니다. 아침마다 단지 내 공원에서 이웃들과 산책하고 낮에는 복지관에서 서예 수업 듣고 저녁에는 친구들과 수다 떨다가 일찍 잠듭니다. 월 20만 원. 하루로 치면 편의점 김밥 두 줄 값입니다. 실버타운 400만 원에 20분의 1입니다. 연금 220만 원으로 충분히 생활하고 남은 돈으로 병원도 다니고 손주들 용돈도 줍니다. 무엇보다 좋은 건 며느리 눈치 안 보고 제 마음대로 산다는 겁니다. 정희 씨, 여기 오시길 정말 잘하셨어요. 옆집 박 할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그분도 저처럼 며느리 눈치 보다가 이곳을 선택하신 분이었습니다. 그래요. 여기 오기 전엔 매일이 눈치였어요. 하지만 여기까지 오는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8개월 전 저는 며느리에게 환영받지 못하는 존재였고 혼자 살기엔 너무 불안했고 그렇다고 실버타운 갈 돈도 없었습니다.
그때 제가 어떻게 이곳을 찾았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선생님, 35년이면 정말 대단하세요. 이제 편히 쉬셔야죠. 퇴직하던 날 교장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35년. 그 세월 동안 수천 명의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졸업한 제자들이 명절마다 찾아와서 선생님 결혼했어요. 선생님 애 낳았어요. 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퇴직 후에는 여행도 다니고 취미도 즐기고 손주들이나 예뻐해주면서 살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세상 일이 어디 마음대로 되나요? 퇴직하고 2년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체했나 보다 했는데 점점 심해졌습니다. 계단만 올라도 숨이 차고 식은땀이 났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이정희님, MRI 결과가 안 좋네요. 심장 혈관 세 군데가 70% 이상 막혀 있어요. 스텐트 시술이 필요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시술은 다행히 잘 됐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무리하면 안 되고 혼자 있으면 불안하고 약도 제때 먹어야 하고. 퇴원할 때 아들 민수가 제안했습니다. 엄마, 우리 집으로 오세요. 혼자 계시면 위험하잖아요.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혼자서는 불안했으니까요. 처음 사흘은 정말 좋았습니다. 민수도 퇴근하면 저와 이야기 나누고 며느리 미영이도 친절하게 식사 챙겨주고 초등학교 3학년 손주 지훈이도 할머니가 왔다고 좋아했습니다. 어머니, 이거 드세요. 심장에 좋은 음식이래요. 미영이가 견과류를 챙겨주었습니다. 고마워, 며느리. 안 해요. 당연한 거죠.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분위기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이었습니다. 미영이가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거실에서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런데 문득 미영이가 제 방 앞으로 다가오더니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어머님, 친구들이 왔는데 방에서 좀 쉬고 계세요. 아, 그래. 안 해요. 죄송해요. 좀 시끄러울 것 같아서. 방문을 닫았습니다. 그날 저녁 내내 거실에서는 웃음소리가 계속 들렸지만 저는 방에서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2주가 지났을 때였습니다. 손주 지훈이가 학교에서 돌아와서 무심코 말했습니다. 할머니, 우리 엄마가 요즘 피곤하대요. 그래? 왜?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할머니는 언제까지 우리 집에 있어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지훈아, 그런 말 하는 게 아니야. 미영이가 황급히 아이를 제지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아이는 거짓말을 하지 않으니까요. 3주째 되던 날 밤이었습니다. 잠자리에 들려고 누웠는데 안방에서 민수와 미영이가 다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당신 엄마 언제까지 우리 집에 계실 거예요? 미영아, 좀 참아줘. 엄마가 아프셔서 그래. 참는 건 나야. 매일 눈치 보고 지훈이도 불편해하고 친구들도 못 부르고. 그럼 어쩌라고. 침묵이 흘렀습니다. 미안해. 내가 방법을 찾아볼게. 저는 이불을 뒤집어 썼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한 달째 되던 어느 날 오후였습니다. 화장실을 가려고 방문을 열었는데 부엌에서 미영이의 전화 통화 소리가 들렸습니다. 언니, 나 진짜 힘들어. 저는 문 뒤에 멈춰섰습니다. 시어머님 오시고 나서 집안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 지훈이는 할머니 때문에 자기 방 못 쓴다고 불평하고 남편은 회식 핑계로 집에 늦게 들어오고. 그래도 어머니신데 어쩌겠어. 아니, 나도 알아. 근데 말이야. 실버타운 알아보고 있어. 어머님 집 2억인데 그거 팔면 입주금 충분하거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니지. 그것보다 민수 동생 대학 등록금이 밀렸잖아. 그것도 해결되고 일석이조지 뭐. 저는 조용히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침대에 앉았습니다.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35년간 가르쳤던 제자들은 명절 때마다 저를 찾아오는데 정작 며느리는 저를 짐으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며느리 눈치 보며 살지 않겠다고. 다음 날 아침 민수가 출근하기 전에 말했습니다. 민수야, 엄마 집으로 갈게. 민수는 깜짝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엄마, 갑자기 왜 그러세요? 그냥 내 집이 그립더라. 하지만 엄마 혼자 계시면 괜찮아. 엄마가 알아서 할게. 미영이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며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에서 안도하는 기색이 느껴졌습니다.
그날 오후 민수가 저를 집으로 데려다 주었습니다. 차 안에서 민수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미영이가 잘 모시지 못해서. 아니야. 며느리 잘못 없어. 엄마, 사실 저희가 실버타운 몇 군데 알아는 봤어요. 그래. 시설이 정말 좋더라고요. 엄마 집 팔면 입주금 되고 남는 돈으로 민호 등록금도. 민수야. 제 목소리가 차갑게 나왔습니다. 그만해. 엄마 집은 엄마 노후 자금이야. 동생 등록금은 내가 책임져. 집에 돌아온 저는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혼자 살자니 불안하고 아들 집에 있자니 며느리 눈치 보이고 실버타운은 감당할 수 없고 요양보호사를 부르자니 한 달에 600만 원, 실버타운은 월 400만 원에 입주금 2억, 퇴직연금이 월 220만 원인데 턱도 없는 금액이었습니다. 그때 문득 생각났습니다. 작년 퇴직식 때 동료 김 선생님이 했던 말이, 정희야, 나 LH 고령자복지주택 신청했어. 당첨되면 월 18만 원에 살 수 있대. 그때는 관심 없이 들었는데 지금은 그게 절실했습니다. 저는 바로 김 선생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선생님, 저 이정희예요. 작년에 말씀하신 LH 고령자복지주택. 그거 당첨되셨어요? 아, 정희. 응, 당첨됐어. 지금 여기 살고 있는데 진짜 좋아. 정말이에요? 응. 보증금 1,200만 원에 월세 18만 원. 관리비 포함하면 한 달에 20만 원 정도? 저도 신청할 수 있을까요? 당연하지. 65세 이상이면 되고 특히 교사 경력 있으면 가산점 받아서 유리해. 가산점이요? 응. 사회기여자 가산점이래. 교사, 공무원 이런 사람들은 우선 선발된대. 다음 날 아침 일찍 주민센터로 갔습니다. LH 고령자복지주택 신청하고 싶은데요. 담당 직원이 친절하게 안내해 주었습니다. 65세 이상이시고 무주택자시면 신청 가능하세요. 교사 경력 35년이시면 사회기여자 가산점 받으실 수 있어요. 그 자리에서 바로 신청서를 작성했습니다. 그날 오후 김 선생님이 사는 LH 단지도 방문했습니다.
깨끗한 소형 아파트 단지였습니다. 단지 내 작은 공원도 있고 복지관도 있었습니다. 정희야, 여기 봐. 화장실에 안전바도 있고 비상벨도 있어. 혼자 살아도 안전해. 김 선생님 집은 작지만 아늑했습니다. 방 하나, 거실, 주방, 화장실. 혼자 살기 딱 좋은 크기였습니다. 신청하고 2주 후 LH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이정희님, 1차 서류 심사 통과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면접 보러 오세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면접도 잘 봤습니다. 그런데 담당자가 말했습니다. 최종 결과는 3개월 후에 나옵니다. 경쟁률이 있어서요. 3개월. 긴 시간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도 불안한 마음은 가시지 않았습니다. 혼자 집에서 지내는 동안 저는 매일 핸드폰만 바라봤습니다. 밤마다 생각했습니다. 떨어지면 어떡하지? 실버타운 갈 돈도 없는데 또 아들 집으로 가야 하나? 민수가 일주일에 한 번씩 들러서 안부를 물었습니다. 하지만 미영이는 함께 오지 않았습니다. 엄마, 괜찮으세요? 약은 잘 드시고 계시죠? 응. 걱정 마. LH는 어떻게 됐어요? 아직 기다리는 중이야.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났습니다. 심장이 불안해서 자주 두근거렸습니다. 약 때문인지 스트레스 때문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3개월 후 LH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이정희님, 축하드립니다. 최종 합격하셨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민수에게 전화했습니다. 민수야, 엄마 합격했어. 네, 뭐가요? LH 고령자복지주택. 전화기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축하드려요, 엄마. 목소리에서 복잡한 감정이 느껴졌습니다. 민수야, 엄마 집은 안 팔아. 나중에 정말 필요하면 그때 생각해 볼게. 네, 엄마. 가끔 보러 와도 되지? 당연하죠. 그날 저녁, 민수와 미영이가 함께 찾아왔습니다. 어머니, 축하드려요. 미영이가 어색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 표정에서 안도감이 역력했습니다. 입주한 지 벌써 8개월이 지났습니다. 처음엔 낯설었지만 금세 적응했습니다. 같은 단지에 비슷한 처지의 어르신들이 많았습니다. 정혜 씨도 며느리 때문에 오셨어요? 옆집 박 할머니가 물었습니다. 네. 눈치가 보여서요. 저도요. 여기 사는 분들 절반이 며느리 때문에 왔어요. 모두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눈치 볼 일이 없었습니다. 매일 아침 함께 공원에서 운동하고 복지관에서 서예도 배우고 저녁에는 수다 떨며 웃습니다. 연금 220만 원으로 충분히 생활하고 남은 돈으로 병원도 다니고 가끔 손주 지훈이 용돈도 줍니다. 무엇보다 좋은 건 며느리 눈치 안 보고 제 마음대로 산다는 겁니다. TV 마음껏 보고 친구 초대해서 수다 떨고 늦잠 자고 싶으면 자고 민수와의 관계도 조금씩 회복되고 있습니다. 처음엔 연락이 뜸했지만 한 달쯤 지나자 민수가 혼자 찾아왔습니다. 엄마, 여기 생각보다 정말 좋네요. 그치? 엄마 여기서 잘 지내고 있어. 엄마, 미안해요. 미영이가. 아니, 우리가 엄마를 힘들게 했어요. 알아. 며느리도 쉽지 않았겠지. 이제는 민수가 한 달에 한 번씩 혼자 찾아옵니다. 집 얘기는 하지 않고 진심으로 제 안부를 묻습니다. 저는 교사 경험을 살려 단지 내 어르신들을 위한 독서 모임도 시작했습니다. 또 복지관에서 스마트폰 강좌도 들어서 이제는 손주와 영상통화도 합니다. 할머니, 보고 싶어요. 지훈이가 화면에 대고 손을 흔듭니다. 할머니도 보고 싶어. 다음 주에 할머니 집 놀러 올래? 좋아요. 입주 1년이 되던 날, 저는 작은 파티를 열었습니다. 민수 가족과 단지 내 친구들을 초대했습니다. 어머니, 1주년 축하드려요. 민수가 꽃다발을 건넸습니다. 미영이도 옆에서 어색하게 서 있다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어머님, 그때 죄송했어요. 괜찮아. 다 지나간 일이야. 아니에요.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미영이의 눈에 눈물이 글썽였습니다. 이제 가끔 놀러와도 될까요? 그럼 언제든 와. 며느리. 식사 후 민수만 남았을 때 제가 말했습니다.
민수야, 나중에 내 엄마처럼 되지 마. 네. 며느리 눈치 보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해. 자식한테 의존하지 말고. 민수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금 저는 71세입니다. 아직 20년, 어쩌면 그 이상 살 수도 있습니다. 그 시간을 며느리 눈치 보며 서럽게 살 필요도 없고 실버타운에서 외롭게 지낼 필요도 없습니다. 하루 편의점 김밥 두 줄 값으로 존엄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 특히 저와 비슷한 처지의 어르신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며느리 눈치 보지 마세요. 자식한테 집 팔아주지 마세요. 우리도 존중받으며 살 권리가 있습니다. 저에게는 LH 고령자복지주택이 그 답이었습니다. 실버타운 400만 원에 20분의 1. 혼자가 아닌 비슷한 처지의 이웃들과 함께 부담 없이, 며느리 눈치 없이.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이런 정보를 알 수 있도록 주변 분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와 비슷한 상황에 처한 많은 시어머니들에게 용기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후도 행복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